안녕하세요. 재밌는 게임의 쭈니.
재밌는 게임의 런이에요.
저희가 오늘은 결투를 하러 왔습니다. 얘가 결투장이고,
이건 결투장이고
여기는 결투를 뽑는 무기, 무기가 여기 들어있고, 여기는 검, 방어구, 그 다음에 동물과 썩은 고기, 양동이와 물양동이, 용암양동이, 여기에는 활과 화살, 엔더진주와 곤충 날개가 있습니다.
방어무랑 이런 게
자, 그럼 선희씨부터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엔더진주.
엔더진주
저는 무조건 무기부터 뽑아야 돼요. 황금, 황, 황금검.
무기 다이아몬드 검.
자, 그러면, 오, 투구가 나왔네요.
오, 투구가 나왔네요.
오, 양! 양아, 잘 죽어. 양털을 하나 얻었네요. 이걸로 뭐, 뭐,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용암이 나왔네요.
용암은 양동이로 퍼서 여기 있습니다. 여기. 어, 자, 자, 그러면 이번엔 제 차례죠. 갑옷. 갑옷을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어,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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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흉갑. 자, 철 흉갑입니다.
또 광고가 나왔네요.
선희 씨는 맨날 광고가 나와요. 마크만 할 때.
맞아요.
자, 이번에 서, 선희 씨 차례입니다. 선희 씨 빨리 광고를 끝내주세요. 내 편집하는 방법을 어떻게 했었지? 내가 편집을?
저요?
네, 잠깐만요. 잠깐만 크리에이티브로 바꿀게요. 버튼. 아, 버튼이 자꾸 빠지네, 이거. 다시 선희 씨 해주세요. 해주세요!
알겠어요.
빨리 하세요.
지금 바지가 나왔네요.
켜. 켜!
어? 활. 자, 저희 선희 씨의 마지막.
응.
아, 끝이죠? 선희 씨 끝입니다. 들어오세요.
잠깐만요.
들어오세요.
응, 맞네.
들어오세요. 선희 씨 뭐 뽑은 건 아니죠? 빨리 들어오세요. 자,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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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어디 갔죠? 뭐야, 결투장 밖으로 나가면 반칙이죠. 빨리 들어오세요.
잠깐만요.
시작! 안 돼! 안 돼! 다시 오세요. 컷! 오케이, 죽였고.
몇 번째?
안 돼, 선생님 템이 사라졌어요. 템이 없는 상태로 그냥 할게요. 귀찮아요, 다시 꺼내기. 아, 근데 이걸 제가 이겼네요, 또. 와. 그냥 두 판만 더 한 다음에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다가 검을 넣은 다음에,
누가 먼저 할 거예요?
자, 이번엔 제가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검! 다이아검!
저는 갑옷 하나 뽑아놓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나왔네요.
저는 과연? 오! 부추!
갑옷!
가보시죠. 자, 저는 그러면 이거! 오! 날개?
저는 검!
검이요?
검이 왜 이게 들어있죠? 저의 갑옷.
자, 저희는 이제 세 개를 뽑았고, 오. 선희씨.
갑옷이 나왔네요.
이제 저는 마지막. 투구? 투구가 더 좋지 않나요, 여러분?
마지막.
화살이네요.
화살이에요?
예.
선씨 화살 뽑았어요?
화살이 안 나와요.
그럼 일로 들어오세요.
왜요?
들어와야죠. 이제 결투할 차례예요. 자, 시, 시.
잠깐만요. 검이, 검이 없어.
검은 내가 더, 어? 그냥 때리세요. 시, 시, 시작!
<laughs>
어, 왜 이렇게 세요? 오, 컷! 아, 야, 나 체력. 자, 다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왜 여기 들어가 있죠? 내가 아까 실수로 넣었나?
갑옷이 아까 전에 검을 뽑으려고 했는데 갑옷이 나왔어요.
<laughs>
갑옷이 나왔어요. 이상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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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죄송합니다. 야, 자, 이번에도 제가 먼저. 아니, 또 하구나.
치킨 광고가 나요.
치킨! 맛있는 치킨, 맛있는 치킨, 맛있는 치킨. 이서준 죽여.
네.
선희씨 죽여. 이서준은 게임을 떠났습니다. 저는 바로 이선. 에? 선희씨. 한번 한 대 때려보세요. 어!
어?
자, 제가 먼저 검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전 다이아검이 나왔어요, 또. 와! 이거 완전 조작.
이건 주세요.
네, 알겠어요. 조금 줄게요. 아예 줬, 주셨, 줬잖아요. 자, 이번엔 전 갑옷. 오! 이거 오늘따라 다이, 나 오늘 다이아 세트 한번 맞춰볼까?
음, 소리
아, 그, 이제 갑옷은 그만 또. 선희씨.
다이아 바지가 나네요.
저는 비켜주세요.
네.
오! 곤충 건 날개 안 좋죠?
안 됩니다. 화, 활이 나왔는데.
그럼 갑옷. 오, 투구.
이건 마지막입니다.
잠깐만요. 셋, 다섯. 전 끝났어요.
때릴 것 같네요.
오, 슬라임. 와, 뭐야, 이거.
자, 이제 선희씨 차례 마지막입니다. 과연?
엔더진.
엔더진주 미안해요. 엔더진주 말고,
<laughs>
자, 엔더진주 먹으세요.
네.
자, 이제 들어가시죠.
때릴게요. 슬라임볼이 나네요.
들어오세요.
<laughs> 왜 때려요?
미안해요. 시! 시작을 할까 말까, 시작을 할까 말까, 시작! 오케이! 이겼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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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요. <laughs>
이거 왜 나와? 이거.
자, 이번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아, 또
저희는 다, 다음 영상에서 나올게요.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치킨.
바이바이.
치킨.